네, 이번엔 바이든 정부가 러시아산 원유 금지 조치를 취하면서 원유 확보에 나선 가운데 베네수엘라에 이어 이번엔 사우디아라비아와 아랍에미리트 수장들과의 접촉을 보겠습니다. 자, 이들 수장들이 조 바이든 대통령과의 통화를 거부했다고 합니다. 자, 국제유가를 잡기 위한 노력에 두 산유국이 손쉽게 협조하지 않을 것임을 시사하는 대목입니다. 나 이들 중동 국가와 미국 정부 관리들에 따르면 백악관은 최근 우크라이나와 국제 유가 등에 대한 국제 협력을 위해 사우디아라비아의 실세인 무함마드 빈 살만 왕세자 및 그리고 아랍에미리트의 세이크 무함마드 빈 자이드 나흐얀 왕세자와 이 바이든 대통령 간의 통화를 추진했지만 모두 실패로 끝났습니다. 일단 사우디와 아랍에미리트의 이런 입장은 미국 정부의 중동 정책에 대한 불만에서 비롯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 사우디아라비아 정부 관계자는 사우디는 그동안 미국 바이든 정부하에서 양국 관계가 악화되고 있다는 신호를 보냈다며 사우디는 예멘 내전 개입과 또 민간 핵 프로그램에 대한 미국의 지원을 원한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또 사우디 무함마드 왕세자는 자신에게 비판적이었던 언론인 자말 카스크지가 지난 이천팔 년 터키 이스탄불 주재 사우디 총영사관에서 살해된 사건과 관련해 미국 정부가 직접 나서 여러 건의 소송에 직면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아랍에미리트 또한 이란의 지원을 받는 예멘 후티 반군이 최근 사우디와 아랍에미리트를 미사일로 공격한 데 대해 미국이 미온적으로 대응한 것을 우려하고 있다고 소식통들은 전했습니다. 자, 하지만 바이든 대통령과 통화를 거부했던 무함마드 사우디아라비아 왕세자와 또 셰이크 무함마드 아랍에미리트 왕세자는 오히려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 통화를 했다고 하는데요. 자, 일단 사우디의 무함마드 왕세자는 사우디의 중요한 정책 결정권자여서 이 바이든 행정부는 앞으로 에너지 정책부터 이스라엘과의 관계 정상화까지 그 모든 것에 그와 협력할 방법을 찾을 것으로 보인다는 분석이 이어졌습니다.